안녕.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에 뵈는 것 같습니다.
뭐하다 이제 나타났냐?
<laughs> 비시즌 계획은 세우셨어요?
이미 다 플랜 세웠고 피검사 다 끝냈고, 지금 한 영상이 많이 안 올라갔잖아.
아, 네.
사실 나한테도 휴식 기간을 살짝 줬고, 그다음 지금은 이제 케어 기간에 들어가서 피검사 다 맞춘 상태에서 지금 좀 몸에 있는 남아있는 찌끄레기들을 좀 걷어내는 운동은 역시나 이제 장형과 그분의 뜻은 필요가 없어.
그럼 운동은 어떻게?
내가 가면 돼. 한 번 맡은 거 끝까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그동안 이제 해보고 싶었던 것들.
내가 막 또간짐 하면서 다른 센터 촬영하고, 그리고 막 성엽이형이랑 운동하면서 더메이커짐에서 촬영하고 이런 것도 좀 많았잖아. 사실 운동을 해야 되니까.
네.
근데 오히려 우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 센터를 궁금해하더라고.
근데 혹시 센터에 머신이 몇 대인지는 알고 계세요?
아니 몰라.
여기는 평수가 몇 평 나옵니까?
적응해. 한 140평?
140평.
응, 140평.
근데 이게 탈의실 다 포함해서죠.
그지, 총평수.
오늘의 이 마지막 컨텐츠.
아 그래?
네.
보는 거야?
네, <laughs> 한번 제가 한번 세우는 걸로.
아 그래? 오케이, 가봅시다. 가보자. 좋았어. 야, 이거 좀 떨리긴 하는데 나도 안 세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번 가보자. 야, 짜잘한 거는 뺄까? 아니면 다 세?
아, 그냥 싹 다 포함해서.
싹 다 세. 그냥 진짜. 참고로 우리 센터의 외산이 전부, 그러니까 국산 없는 것도 이제 확실히 보여줄게.
아니, 진짜 단 한 대도 없는 거죠.
진짜 제로. 그립은 선물 받은 것들은 있어. 뉴텍 사장님한테 선물 받은 거랑 그 Zero to Hero라고 그립도 외산이 더 많다.
아,
야, 프라임 그립 한국에 처음 들인 게 나야. <laughs> 그런 맥 그립도 풀세트 다 있고 프라임도 풀세트로 다 있어. 대충 한번 훑어보긴 했는데 한 대략 한 80 몇 대 정도 되는 것 같아. 눈대중으로만. 아스날 rear delt fly, 이거는 내가 가슴 운동할 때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샀다고 했지. 바로 넘어가서 우리 rear delt fly는 두 대야. 저 뒤쪽에 있는 거는 라이프 프로 2 rear delt fly. 저거는 이번에 씨범이 쓰길래 또 사왔어. 이것도 씨범이 쓰길래 샀는데 저것도 씨범이 이번에 자기 홈 짐에 갖다 놔서 사게 됐고, 얘는 아스날 lateral raise machine. 이것도 씨범이 쓰더라고. 그래서 사는 거고. 뒤에 보면은 아틀란티스 신형, 그 decline fly라고 해서 이 가슴 아래쪽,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찍어 누르면서 가슴 아래쪽을 자극시킬 수 있는 그런 머신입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면 바디마스터. 아, 이건 희귀템인데 레어템. 이 앉아서 오버헤드 익스텐션을 할 수 있는, 여기서 앉아가지고, 아, 이건 좀 설명해 줘야 돼. 발판 밟으면 손잡이 올라와. 손잡이 올라오면 여기서 오버헤드 익스텐션을 할 수 있어.
이거는 좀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원래 있었어. 오짐에 있었다가 뺐다가 다시 씨범이 쓰길래 또 갖고 왔어. 근데 구하느라 좀 힘들었지만 갖고 왔고, 저 뒤에 보면은 스타트렉 머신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범이 제일 많이 가슴 운동할 때 하는 그 머신. 저것도 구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넘어와서 이거는 이제 로그 피트니스 정품, 이제 팻 패드라고 하는 이 두꺼운 패드, 견착이 잘 되는. 그때 박재훈이가 이 벤치 존나 좋다고 했었잖아. 바는 역시 정품 로그. 이게 벤치프레스용 바벨이 따로 있어요. 프레스용 바벨. 그러니까 로그에서는. 이거는 스트라이브 chest machine. 스트라이브 버전으로 저희가 갖고 있고 구형 머신이에요. 이거 옛날에 피리스가 운동하는 영상 보면은 이 버전을 많이 사용하고, 데릭 러스포드도 마찬가지로 이 누워서 하는 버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넘어가면 이거는 신형 프라임 새 걸로 샀죠. 이건 incline machine. 이거 씨범도 많이 사용하고 데릭도 많이 사용하고, 뭐 요즘 흔하디 흔한 엘리트 선수들은 다 이걸 많이 애용해요. 인클라인이에요. 자, 옆에 보면은 익스트림 로우. 대한민국에서 프라임 피트니스가 처음 들어온 센터가 오짐입니다. 네. 그 처음 들어올 때 갖고 왔던 머신이 이 익스트림 로우, 그리고 이 색상 변경, 이 흰 색깔로 색상 변경과 이 레자 변경까지 하면 한 돈, 우리나라 돈으로 한 60만 원이 추가가 돼요. 옆에 보시면은 똑같이 프라임 피트니스 새거 shoulder press machine, 이것도 너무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이 색상은 저희가 한종, 이 이제 오짐 약간 트레이드 마크 같은 흰발, 네, 요거는 저희 센터밖에 없습니다. 해머 스트렝스 로우 로우. 난 등 운동 중에 이거 제일 좋아해. 로우 로우. 그 다음에 lateral row, 해머 스트렝스 lateral row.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범이 요즘 신형을 많이 쓰더라고. 예전에 구형 쓰다. 그래서 신형으로 바꿔버렸어요. 네. 자, 요거는 또 이제 씨범 이번에 홈 짐에 <laughs> 씨범 얘기하고, 씨범 홈 짐에 들어간 너틀러스. 근데 씨범은 이 새끼 돈이 좀 없나봐. 걔는 스타트렉 9버전 쓰더라고. 이것도 니거코나 예, 뭐 유명 선수들 많이 쓰죠. 로저스 3way row 구하기가 엄청 힘들다는. 그때 내가 공고 올렸잖아. 바로 샀지. 바로 샀지.
그
이것도 그때 설명했듯이 존나 비싸다.
머신도 resell가가 있어요?
당연하지. 못 구하면 resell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거 하나 주문하면 1년 걸리잖아.
음,
그 1년 걸리는 기간을 줄이는 대신에 난 돈으로 지불을 한 거야. 그 시간을 산 거야.
음.
그 난 빨리 등을 좋게 만들고 싶어. 자, 그 다음 이거는 프라임 피트니스. 이거는 워낙 워낙 많이 쓰고 씨범이 진짜 메인으로 쓰는 머신이잖아. 가장 많이 쓰고 seated row machine인데 이것도 새 걸로 샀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free weight zone. 그러니까 free weight zone이 우리 센터가 free weight zone이 좀 좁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 좁진 않아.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 진짜 다 할 수 있고, 여기에는 저기 보이시는 저거 뭐냐, 해머 스트렝스 평벤치, 그다음 라이프 프로 1, 네, 각도 조절 벤치가 두 개가 있어요. 은색깔 하나, 흰색깔 하나. 이건 해머 스트렝스 shoulder 벤치가 있고, 그 다음에 저기 프리코 leg raise machine이 있고, 그 다음에 arm curl rack, 플렉스 피트니스 arm curl rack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이벡스 클래식 버전의 이제 복근 sit-up 벤치예요. 있고, 근데 이게 사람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잖아. 이게 스타트랙 플렉스 버전의 이제 dips machine이야. 외국 감성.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게 어디에 있냐면 그 플렉스 루이스가 운영하는 드래곤 슬레이어의 짐에서 이 버전은 dips 이걸 사용을 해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 개짱짱해. 흔들림이 전혀 없어. 자, 그 다음에 케이블은 저희 케이블이 3대가 있는데 처음 케이블 먼저 소개할게요. 케이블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사이벡스 구형. 근데 진짜 완전 구형은 이 조절 레버가 없어. 근데 이거는 그 다음 버전이라서 조절까지 되는 사이벡스 케이블 머신이고요. 이 고정식 바벨은 이제 일자는 인텍이라고 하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EZ bar는 아이반코를 쓰고 있어요. 덤벨은 유맥스라고 하는 브랜드를 쭉 쓰고 있고, 고중량부터는 아이반코랑 좀 섞어서 카모라는 브랜드를 쓰고 있어요.
덤벨 최고 중량이 몇 킬로입니까?
우리 150파운드.
파운드.
존나 무거워 진짜. 성엽형 저거 들고 아차 싶어가지고 내려놨어. 원판, 덤벨, 심지어 바벨까지 모두 외산입니다. 원판 개수만 따져도 우리나라 top 5 안에 들 거예요. 자, 이거는 해머 스트렝스 high row. 뭐 워낙 많이 쓴 거니까 이건 패스 넘기고, 알지?
네.
자, 이거는 해머 스트렝스 front pull-down이라고 하는 머신입니다. 이 under로 잡고 당길 수 있는, 네, 그런 머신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범이 많이 써서 그때 구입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 넘어와서, 야, 얘는 새 거예요. 또 프라임피트니스에서 나온 이 pull-down machine인데, 이게 핀 머신으로 나온 거는 와이드하게 찢어지는 머신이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트 버전은 일자로 이렇게 끌어 당길 수 있는 버전으로 나옵니다. 저는 이 버전이 좋아서 이걸 구매하게 됐고, 공간도 협소해가지고 뭐 자리 이렇게 넣기도 너무 편해서 이걸 씁니다. 그 다음 그 옆에 바로 붙어있는 건 플렉스 피트니스 chin dip assist. 네, 플렉스 피트니스에서 나온 chin dip assist. 내가 chin dip 진짜 많이 바꿨거든? 근데 이게 제일 좋아. 나한테 제일 잘 맞아. 그 옆에 이거 스타트랙 임팩트 버전. 이거 unilateral row라고도 하는데 뭐 one arm dumbbell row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밑에서 잡고 끌어당길 수 있는 one arm dumbbell row 궤적이 나옵니다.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의 초보자들은 이런 케이블 타입을 사용을 하시는 게 감도 잡기가 더 편해요. 아틀란티스에서 나온 long pull 두 가지 버전인데, 이거는 incline long pull, 그러니까 high long pull, 위에서 밑으로 긁어서 내릴 수 있는 그런 타겟형 머신이고요. 옆에 보면은 일반적인 long pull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중량감이 좀 세. 그래가지고 저는 얘네들을 선택하게 됐고, 요거 새 거가 900만 원이래 한 대. 두 대면.
두 대 2,000이잖아. 프리모션 리프트. 이 리프트 머신이 활용도가 진짜 좋아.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물론 씨범도 매번 쓰고 니거코도 꼭 쓰고 숀 클라리라도 꼭 팔 운동할 때 많이 애용하는 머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팔 운동도 궤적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 그 다음 레터럴 할 때도 궤적이 되게 다양하게 나와서 이 리프트 머신으로 할 수 있는 머신, 이 운동 동작들이 엄청 많더라고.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건 arm curl이고요. 얘도 솔직히 우리 센터 초창기에 있었어. 바디마스터 incline lever row라고 해서 가슴 패드를 대서 하는 이런 T-bar row 계열인데, 제가 바디마스터 말고도 뭐 프리코 이카리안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machine, T-bar row의 약간 성애자라고 불릴 만큼 많은 T-bar row를 교체를 했어요. 근데 사실상 바디마스터 버전의 이 머신과 바디마스터 구형은 이게 움직이지 않는 일체형 버전이 있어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잘 맞고, 그리고 파라마운트 USA 버전이 있습니다. 네, 그 머신의 이제 incline lever row 궤적이 저한테 이 세 가지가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씨범이 쓰고 있는 얘를 택하게 됐고, 아, 씨범 이 새끼 근데 갑자기 그 짐레코로 바꿨더라고. 바로 옆에 보면은 플렉스. 이건 진짜 개희귀템. 이 플렉스 라인에 T-bar 쓰는 센터 없을걸? 이건 진짜 고전 중에 고전이지만 그냥 직관성 개쩔어요. 얘는 파라마운트야. 파라마운트는 저번에 예전에 설명했었잖아. 왜 이걸 갖다 놨는지. 파라마운트 dual cable이고요. 여기서 사용하는 버전은 USA 버전, 미국에서 나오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감도가 좋습니다. 요 안에 보면 또 플렉스 버전의 백 익스텐션이 있습니다. 내가 오화열 정렬을 이런 거 있지. 왁구 짜는 거 존나 잘해 진짜. 이런 테트리스 개 잘하거든. 테트리스. 여기는 약간 해머 스트렝스 라인이야. 그리고 이쪽 앞쪽 라인은 모든 머신이 다 플레이트 머신입니다. 그래서 다 원판 끼우는 머신만 일자로 그냥 쭉 다 한번 쭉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쭉 끝까지. 자, 얘는 해머 스트렝스 pullover 등 운동 다 아시죠? 그 다음에 얘는 해머 스트렝스 incline. 그 다음에 얘는 해머 스트렝스 lateral 벤치프레스라고 해서 중간 가슴 운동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머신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해머 스트렝스 iso shoulder press machine이고, 여기 다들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 주시는 너틀러스 버전의 버티컬 체스트예요. 이거는 뭐 이거 싫어하는 사람 본 적 없어 사실. 이거는 진짜 궤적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밀면 먹어 그냥 얘는. 이 다이나바디의 스탠딩 체스트. 얘도 사게 된 계기가 시범이 이 하디램보드랑 운동할 때 데릭 러스포드랑 같이 해가지고 그때 이걸 쓰더라고. 그래서 난 솔직히 이거 써보고 산 건 아니고 그냥 그 운동하는 게 너무 맛있게 운동해가지고 샀는데 진짜 맛있게 운동이 잘 돼.
벤치 대신에 좀 중량을 치고 그 벤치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머신이라고 해서 요거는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당분간. 얘는 뭐 너무나도 유명한 아스날 shoulder press. 이건 뭐 설명할 필요 있어? 파나타입니다. 파나타. 예. 파나타 decline chest. 예. 이거를 제가 장씨한테 뺏겼다가 다시 갖고 왔어요. 왜냐? 씨범이 이걸 쓰더라고. 장씨는 도리안 예이츠 바예요. 도리안 예이츠. 그래서 제가 도리안 예이츠 그 이제 Hammer Strength DY row를 <laughs> 그 양반한테 주고, 그 다음 옆에 이것도 따끈따끈하게 이번에 일본 갔다 오면서 수입을 한 너틀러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씨범은 또 알다, 아까 돈 없다고 했잖아. 저기 스타트렉 거 쓰고. 일반적으로 레버리지 chest가 이따가 소개하겠지만 일체형이야. 근데 얘는 이 버전부터는 이렇게 한 손씩 할 수 있는, 네, 이런 운동이 가능한 머신입니다. 그리고 궤적도 조금 더 안쪽으로 파고드는 궤적이에요. 그래서 씨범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소개할 이 새끼들이 제일 비싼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진짜 구형 구하지도 못하는데 얘네들은 진짜 미쳤어요. 존나 비싸요 이제. 자, flex leverage chest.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이젠 돈 주고도 못 사. 그래서 얘는 영원히 오짐과 함께 같이 갈 이 레버리지 라인들이에요. Flex leverage incline chest. 그 다음에 flex leverage shoulder. 근데 은근히 얘네 셋 겁나 무거워요. 진짜 운동감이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개무거워. 여자 쓰지 마라 이거야. 우리는 lat pulldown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라이프 프로 2 버전의 lat pulldown은 one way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 도르래가 하나예요. 그리고 저희는 lat pulldown 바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수입했던 여기 보면은 프라임 피트니스의 이런 그립들과 진열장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프라임 이렇게 세트인데 여기 안 들어가가지고 일로 놨어요. 그리고 우리 lat pull bar 개 많아요. 이런 센터가 없어 사실. 우리 심지어 이런 마구리도 다 아이번코 DCC. 이거는 T-bar row만 할 수 있는 바예요. T-bar row만 할 수 있는 바인데 심지어 인텍 따단. <laughs> Lat pulldown 옆에는 지금 아틀란티스 dual cable이 있고요. 이 dual cable 안에도 그립이 존나 많아요. 봐봐요. 들어와 들어와. 여기 보면은 맥그립 full set. 빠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제 짜질구리한 그립들을 좀 이렇게 정렬을 해놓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데 또 있긴 한데 여튼간 이렇게 정리를 해놓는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아까 말했던 얘는 라이프 프로 1이에요. 라이프 프로 1 lat pulldown인데 얘는 dual이야. 그래서 따로따로 dual로 움직인다. 그래서 one arm이라든지 한 손씩 할 때 조금 운동을 편리성을 줄 수 있는 머신이라서 이렇게 2way, 1way 따로따로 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운동하는, 이렇게 보면 진짜 내가 운동을 못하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사실.
자, 하체 라인으로 넘어갈 건데 일단 rack부터 소개할게요. Rack은 로그 피트니스의 이 세팅, 이것도 하나에 뭐 한 수입해오면 한 rack 하나에 300에서 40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껴있는 이 바, 엘리코 바, 저번에 소개했죠? 엘리코 바. 이 바 하나에 200짜리. 그러면 얘네 토탈 600. 이 발판이 프라임 피트니스 거네. 그리고 이 거치대도 프라임 피트니스 거네. 미친놈이지, 그지? 나도 알아. 그래서 이제 우리 센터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사소한 것까지 뭔가 디테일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거는 glute builder라고 하는 power rack인데 여기서 hip thrust를 할 수 있게끔 나온 그런 power rack이고, 이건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power rack이에요. 여기서 밴드 걸어가지고 뭐 런지도 할 수 있고 dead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해외 유명 여자 선수들이 이 glute builder를 많이 이용을 해요. 여기서 운동하는 것도 많이 봤을 거야. 로그 구형 power rack이에요. 여기는 또 구형 power rack이고, 역시나 여기도 프라임 피트니스의 발판, 좀 더 높은 발판, 로그 trap bar 있고, 그 다음에 CC호크라고 하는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무슨 스쿼트라고 해야지? 예전 선수들 운동 보면은 자주 나와요. V 스쿼트 갖고 있는 거는 아스날 스트렝스의 V 스쿼트고요. 그 다음 옆에 보시면 로저스, 아 이거는 뭐 워낙 유명하잖아. 로저스 스쿼트 press machine. 그리고 나중에 이 자리에, 이 지금 이제 glute builder 있는 자리에 저희가 주문시켜 놓은 이제 로그 피트니스의 벨트 스쿼트 machine 있잖아요. 그 power rack이랑 같이 돼 있는 버전이 있어요. power rack이라고 해야 되나? 그 버전이 있는데 그게 또 시범이 쓰더라고. 자, 여기 보시면 또 옆에는 사이벡스 구형 스쿼트, hack squat. 뭐 이건 워낙 유명하니까, 그죠? 바로 얘 뒤에 있는 거는 파라마운트 pendulum squat. 이거 뒤지게 힘들어요. 네. 매번 설명하지만 파라마운트 버전의 pendulum squat는 꼭 해보세요. 바디마스타의 power leg press. 이거는 등받이가 저렇게 커브 형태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거의 leg press는 얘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 옆으로 넘어가서 사이벡스 구형 스쿼트 press. 아, 요것도 씨범 홈짐에 들어가 있더라고. 그래서 산 건 아니고 이건 내가 먼저 샀어. 나 원래 있었거든. 그 다음에 옆에 넘어오면 사이벡스 클래식 leg press. 뭐 이건 워낙 유명하니까 뭐 굳이 이걸 설명할 이유가 있을까, 그지? 로저스 hip press. 네, 로저스 hip press. 이것도 비싼 거 다, 뭐, 아니 뭐 안 비싼 게 없어 사실. 바디마스타의 pin machine인데 이 발판이 일자고 앞쪽으로 쏠려 있어서 이게 one leg로 했을 때 진짜 엉덩이 끝까지 다 박혀요. 그리고 밑에 발판은 calf raise를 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진 발판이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는 calf raise도 많이 하고 이 one leg로 약간 런지 비슷하게 운동을 좀 많이 합니다. 자, 얘는 사이벡스 이글 in out high.
Inner outer thigh, adduction, abduction이라고도 하는데 얘도 씨범 홈짐에 들어가. 이게 나 약간 따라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사이벡스 이글 glute machine이에요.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해요. 얘를. 얘만큼 궤적이 충실한, 그러니까 엉덩이에 이런 자극이 충실한 그런 궤적을 그리는 machine은 없어요. 여자분들은 얘랑 얘 하면 게임 끝나 사실. 근데 우리는 엉덩이 운동이 더 많다. 잠깐만 기다리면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옆으로 이동하면 스트라이브. 이제부터는 거의 pin machine은 저희 오짐에는 스트라이브가 pin machine이 제일 많다고 보시면 돼요. 스트라이브는 아시다시피 이 레바로 장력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다 알죠? 모든 machine이 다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파라마운트 seated calf raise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옆으로 넘어오면 스트라이브 seated leg curl. 그냥 저는 seated leg curl을 조금 더 선호해요, lying leg curl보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문 넣은 거는 프리코 seated leg curl, 그 시범이 엄청 쓰는 거 있잖아. Seated leg curl은 시범은 꼭 프리코만 쓰더라고. 그래서 주문 넣어놓은 게 이제 오고요. 그 다음에 leg extension까지 옵니다. 그래서 프리코 2종이 또 추가될 예정이에요. 여기서 빠지는 거 없이 더 추가가 됩니다. 이 도로시라는 machine을 본 적이 있나요, 사람들이? 이 도로시라는 machine인데 이게 여 앞에 있는 전경골근을 운동할 수 있는 이런 machine이에요. 얘도 해머 스트렝스 거야. 이 조그만한 게 존나 비싸. 바디마스터 rear hack squat. 바디마스터 rear hack squat고, 이걸 왜 샀냐? Knee walker 운동하는 거에 뿅 가가지고 샀습니다. 스트라이브 leg extension. 다 pin machine으로 돼 있고요. Leg extension이고, 이쪽에는 해머 스트렝스 iso arm curl. 그 다음 그 뒤쪽에는 아스날 hip thrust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저게 다이나백이라고 하는 브랜드예요. 저 짭 제일 많잖아요. 짭이 우리나라에 뭐 렉땡코 막 이런 데서 막, 이거는 뭐 시범 영상에도 많이 나오고 제가 제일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extension 궤적이에요. 그래서 해머 스트렝스 MTS 버전으로 갖다 놨고, 약간 사선 방향으로 찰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직근에 직관적으로 운동을 시킬 수 있는 machine이라서 요거를 구비를 하게 됐습니다. 해머 스트렝스 kneeling leg curl이라고 그래요. 이게 앞쪽으로 해서 여기서 이게 curl을 걸어서 curl을, 이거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근데 요것 또한 자극이 제가 뭐 플렉스도 써보고 사이벡스도 써보고 뭐 다른 kneeling leg curl들을 많이 썼는데 얘가 저한테 제일 잘 맞았어요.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거는 라이프 피트니스 프로 2, 가장 기본적인 거죠. Seated row. 그 다음에 가운데 살짝 걸쳐져 있는 건 이제 파나타 CC 스쿼트. 귀엽지만, 네, 귀엽지만 파나타, 나름 파나타. 이게 누가 썼던 건 줄 알아?
모르겠습니다.
정용진 부회장님이 직접 쓰셨던 파나타.
응?
정용진 부회장님이 예전에 홈짐에서 직접 썼던 진짜 여기서 운동하셨던 <laughs> 네, 그 집에 있었던 파나타 CC 스쿼트입니다.
아,
몰랐지?
몰랐어요.
옆에 있는 건 매그넘 버전의 seated row인데 핀 로드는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어요. 네, 다 거의 저걸로 돼 있잖아요. Plate rod. Plate rod는 여기에 손잡이가 하나 더 달려서 나와요. 와이드 버전으로 잡아서 당길 수 있는데 핀 로드만큼 쫀쫀한 감은 안 나와. 절대 벨트 타입. 매그넘은 무조건 벨트 타입을 사십시오. 매그넘 벨트 타입이 최고입니다. 네, 모든 벨트 타입 머신 중에 매그넘 벨트 타입이 제일 좋아요. 바로 뒤쪽에 있는 매그넘 카프 레이즈 있죠. 이번에 들어왔는데 얘 또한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는 단 한 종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보시면 이제 등 머신 스트라이브 seated row. 이것도 데릭 런스포드가 한창 등운동, 자기 등운동의 개입이 가장 컸던 머신 중에 하나라고 설명했던 머신이고요. 장력이 되게 세요. 저거 써보시면 다른 등운동 못해요. 진짜 저거 하나에 다 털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 스트라이브 abdominal machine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스트라이브 lateral raise machine. 이거는 뭐 요즘 닉 워커도 그렇고 데릭 런스포드도 그렇고, 데릭 런스포드가 스트라이브 머신, 프라임 머신은 되게 애용해요. 그런 텐션을 너무 잘 저거 돼가지고. 제가 여지껏 사용했던 딥스 머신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스트라이브입니다. 네, 이게 손잡이 넓이 조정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장력 조절의 메리트가 되게 커서 제가 이 해머 스트렝스나 이런 plate load에 딥을 하면 어깨가 너무 아파. 얘는 그런 게 좀 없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스트라이브 shoulder press machine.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트라이브 chest press. 이거는 미쳤어요. 이거는 그냥 가슴 밀면 그냥 먹어요. 여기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는 여기 와서 꼭 써보십시오. 이 뭐라 그러지, 메리트가 굉장히 큰 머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쓰고 가슴 안 먹는다고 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프리코 라인. 프리코 라인을 선택한 이유는 케이블이 달려있다, 뒤에 추가 있다 라는 거. 프리코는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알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절대 이 운동감을 부정할 수가 없어. 좋다는 건 다 알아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사이벡스 클래식 버전. 이게 더 유명하잖아. 이거는 말 그대로 베어링 미쳤지, 지금 상태 미쳤지. 그리고 우리는 모든 벤치도 깔맞춤 플러스 브랜드 맞춤. 사이벡스는 사이벡스 벤치. 그리고 프리코는 또 프리코 벤치를 써야 돼요. 정품 벤치예요. 프리코 정품 벤치. 이런 거 사소한 것 또한 정품을 놓치지 않아요. 아, 머신 좋은데 막 벤치 짭 갖다 놓고 이런 거 꼴보기 싫어요. 우리 센터는 아시다시피 런닝머신이 없어요. 미친 새끼라고 할 수 있지만 그 미친 새끼가 나고, 그 약간 뭔가 앞장서고 선도하고 싶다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거든. 약간 헬스장에 런닝머신 없애기 캠페인 같은 거 내가 선두주자 하고 싶어가지고 내심 그런 거 있어가지고 다 나부터 스타트를 끊겠다 해서 없애버렸어요. 우리는 솔직히 유산소도 다 외산. <laughs> 절대 국산이 여기에 범접할 수 없습니다. 오짐이 없었으면 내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항상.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대한 투자만큼은 아끼지 않습니다. 절대. 그 누구보다 센터의 투자는 아끼지 않는 편이에요. 100%를 충족시켜 줄 순 없지만 여기에 맛을 보면 다른 센터 가면 거기는 더 충족이 안 돼요. 그런 부분에서 운동에서 있어서만큼은 절대 부족함이 없는 센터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하고 있으니까 좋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센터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그만큼 기대를 많이 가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기구만 읊다가 1시간 10분이 지났다고? 말이냐 이게?
수고하셨습니다.